저희가 오늘 어디 왔냐면 틸라묵 그 치즈 공장에 왔어요.
소가 엄청 큰 소가 있네, 그치?
귀여워. 눈이 엄청 초롱초롱해.
<laughs>
그러니까.
뭐 집에만 있으니까 지금 주말에 바람 쐬러. 근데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 몰랐어요.
그니까.
지금 코로나라 그런지 밖에 이렇게 사람들이 나와서 거리를 두고 음식을 먹고 있어요. 여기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되게 많고 치즈 curd라는 게 있는데 치즈 덩어리 이런 거거든요. 그게 그렇게 맛있대요. 좀 이따 먹어보려고요. 이제 거의 기다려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 소가 너무 리얼하게 생겼어요.
머리가 여기가 여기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여기 딱 들어왔는데 와, 진짜 치즈의 나라야, 그치? 저기 위에 치즈 달려있고요.
치즈 달려있어.
저기다 치즈 역사 이런 게 있어요.
Start here면은 여기 위로 올라간다.
와우! 여기서부터 self guide tour니까.
Upstairs.
근데 나 restroom 먼저 갔다 올게.
그래, 나도 가고 싶어.
그래? 그럼 가자 가자. 화장실도 되게 뭔가 fancy하게 생겼어. 오, 이런 마트도 있네요. 신기해.
귀여워.
나는 이 치즈가 되게 마음에 들어.
귀여워.
귀엽지?
어. 여기 치즈 공장이 치즈 팔아서 돈 많이 벌었나 봐요.
<laughs> 진짜 잘 해놨어.
인테리어를 잘 해놨네.
그치? 감각적이지?
어, fancy하게.
이런 건 뭐, 그치?
응.
근데 되게 예쁘다.
뭐, 이거 우유 주는 거 못 참아.
원래는 줄 수도 있나 봐. 이렇게 빼서.
응.
입에 있는 거 보니까. 그치?
응.
지금 코로나라서 이런 거 만들어놨나 봐.
Good start.
Calf가, 송아지가 calf인가 봐.
After break.
그치?
칼, 칼.
Calf. Calf? 처음 봤어.
콘 원래 먹으면 안 좋은 거잖아.
그거 준다네. 그치?
응, 응.
<laughs>
이거 우유 짜는 건가 봐.
응. 원래는 이렇게 눌러가지고 해볼 수 있나 봐.
어, 해볼 수 있나 봐.
오, 여기 공장이 보인다.
어, 공장 보여.
와, 실제로 이렇게 하나 봐.
근데 공장 자동화 안 한다, 지금.
아니, 지금 뭐 하는 거 아니야? 저 사람 있는데? 치즈 make, 여기서 치즈 만드나 봐. 치즈 공장 돌아가? 오, 진짜다. 치즈 만든다. 줄 서. 줄 서, 줄 서. Salt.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일하면 힘들겠다.
열쇠 있나? 블락폰.
아, block forming. 사람들이 뭘 막 해. Metal detection. Quality check 이런 거 하나 보다. 그치?
응.
여기 마켓, 마켓이지.
이거 마켓 보러 온 거야.
<laughs> 솔직히 마켓. 여기서 옷 같은 것도 사고 치즈도 사고 그러자.
네, 좀 위험. 굿즈 보자, 굿즈.
그래, 굿즈. 굿즈 뭐가 있을까?
저런 치즈는 다 마트에서 파는 거잖아.
그러니까 굳이 마트에서 사지. 이것도 마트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어.
이거 다 마트.
심지어 마트에서는 할인도 해.
근데 이런 거는 없었어, 마트에.
그런데? 이런 거 되게 여러 가지 맛이 있네요. 아이스크림. French vanilla 푸딩 같아. 약간 푸딩 맛.
그러니까 다 좀 다양한 맛이, 이거 피치는 있었던 것 같은데.
Peaches and cream. 근데 이거 사가면 우리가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thermal bag을 또 사야 돼, 그치?
여기 이거 파네.
그러니까 치즈 이런 것도 이거 뭐 이런 거 나 못 봤는데. Extra sharp.
했던 거 같아.
아니야, aged over 2 years 이런 건 없었는데? 되게 다양한 치즈가 있어.
이건 없어.
그러니까 이거 블랙 라벨인가 봐.
이렇게 잘라주는.
Farms are thicker. 이런 것도 한번 사서 먹어볼까?
근데 우리 치즈 잘 안 먹잖아. 이런 거 없었어, 우리 동네에는.
어? 이런 거 한번 사 먹어볼까? <laughs> 별님이 대답을 안 해요. 제가 물어보면.
잘 안 먹어. 이렇게 패키징돼 있다. 예쁘다.
예쁘다.
와인 같은 거 먹을 때 이거 하나씩 딱 사서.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술을 안 먹.
근데 제가 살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대답을 안 하고 있어요.
자기 크림치즈 파네.
크림치즈 있다. 우리 이런 거 하나 사갈까? <laughs> 신나서 얘기하면 별님이 <laughs> 안 받아줘. 그 가만히 있어.
자기 요거트, 요거트.
요것도, 요것도. 사, 사, 사.
이거는 우리 동네에 있는데 요거는 못 봤다.
그러니까 사.
아니야, 요거트 살짝.
갑자기 또 <laughs> 평정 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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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우유 근데 진짜 살만하다.
이거 멋지다.
멋져, 멋져. 이거 그거 아니야.
병에 들어있다.
그러니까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신선할 것 같아, 수경아.
이거 5불인데 2불이 병값인가 보다.
우유는 살만한 것 같은데?
하나 살까, 이거는?
근데 진짜 괜찮은데? 이건 뭐야? 예쁜데?
아, 컵도 판다, 컵.
모닝스타. 예쁘다.
이거 예쁘다. 근데 조금 싸구려 같아, 지금.
그래? 난 괜찮은데? 난 이게 예쁜 것 같아.
아, 그게 기본.
이거 예쁘지 않아?
예뻐. 근데 사, 사.
나 이거 사고 싶어, 수경아. 나 살래. 예쁘다.
뭐야?
초.
소이 캔들. 예쁘다. 이거 틸라묵 치즈 그라 했는데 너무 구리다. 안 사고 싶게 생겼다.
싸구려 같이 생겼어, 그치? 좀 고급지게 하지. 그리고 너무 made in China야.
이거는 이거 빵 발라 먹는 건가 봐. 이거 예쁘다.
그러네.
헉, <gasps> 너무 비싸.
아, 뭐 어때?
14불이야.
이런 데 와서.
안 사, 안 사.
우리 평생 여기 한번 다시 안 올 것 같아.
근데 또 와.
<laughs> 또 올 수도 있어. 재밌어. 이건 뭐야?
치즈.
장난감이야?
치즈.
장난감이야? 오, 귀엽다, 이거.
저희가 뭐뭐 살 건지 보여주세요.
저희 지금 치즈 curd라고 샀거든요. 이게 치즈를 만들고 나면 부산물인데 보통 치즈를 하면 90%가 뭐가 생기고
근데 부산물치고 왜 이렇게 비싸?
부산물인데 <laughs> 굉장히 비싸요, 가격이. 그리고 이거는 별님이 먹을 요거트. 피치 맛이야. 캘리포니아 peach. Plain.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것들이 많이 팝니다.
나 근데 이거 되게 귀여운 것 같아.
아니, 그 사서 뭐해?
스트레스.
저기 틸라묵 립밤도 있어.
우와, 이거 하나 사.
신기하다.
근데 역시 이런 데 오면 다른 거 다 재미없고 souvenir shop이 제일 재밌어.
맞아, 맞습니다. 사람들 그거 노리고 오는 거지 뭐.
Do you need a spoon for your yogurt?
아, yes.
어, yes.
Do you need one or two?
Just one.
All right, it comes to 7.68. And then also, this is a new product we came out with. If you wouldn't mind giving us your feedback, you can get a $5 Amazon gift card too.
어, great.
Great.
Yeah.
Survey 하면은 5불 받는데.
이게 저희가 산 요거트가 새로운 신제품인가 봐요.
그래서 이거 리뷰해주면 5불 준대요. 아마존.
근데 왜냐면 제가 저거를 마트에서 못 봤거든요.
<laughs> 아, 그런가 봐.
신제품이라서 마트에 없었나 봐.
맞아. 이거 다 보고 간식 같은 거 시켜 먹으려고요. Fried cheese curd랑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이랑 그 다음에 또 샌드위치 한번 시켜 먹을게요. 이런 데서 시킬 수 있습니다. 줄이 상당히 길어요. 우리 시켜서 여기서 먹자.
시켜서 여기서 먹을까?
여기서 먹. 근데 손 닦는 게 없어서 어떡하냐?
그냥 먹어. 여기 앉아. 아이스크림 맛있다?
아이스크림 맛있어?
응.
먹어봤어?
응. 네, 이렇게 퍼었어.
<laughs> 오, 맛있겠다. 아, 근데 여기 냄새가 왜 이렇게 좋냐? 되게 냄새.
좋다고? 동물원 냄새 나는데? 아이스크림 맛있지?
맛있어. 왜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근데 항상 느끼지만 미국 아이스크림은 많이 녹아있어.
저희가 그 fried cheese curd 하고 샌드위치 시켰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거 봐.
Curd. 이거야?
어허.
신기하네. 되게 비싸다. 너무
근데 가격 되게 비싸. 이게 10불인데 비싸죠.
몇 개.
근데 가격은 굉장히 비싸요. 저기요. 지금
치즈 샌드위치 보이나?
Fried cheese curd 맛있게 생겼는데 근데? 근데 가격은 굉장히 비싸요. 저기요. 지금 치즈 샌드위치, grilled 치즈 샌드위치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먹어봅시다, 용.
나
일단 감자튀김 맛있어.
<laughs>
<laughs>
아까 냅킨 어디다 놨었어?
맛있다.
그것도 맛있어? 치즈 curd인데 뭐야? 치즈 curd가?
그냥 치즈 같은데?
그냥 치즈야? 맛있어. 굉장히 치즈.
되게 쫀득쫀득해.
그냥 치즈보다 더 쫀득한 것 같아. 좀 매콤한 소스인데
그냥 소스 맛있어.
맛있어.
Good, good.
그릴드 치즈 샌드위치. 치즈 듬뿍.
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다.
이렇게 맛있지?
우리 배 안 고픈데. <laughs>
<laughs> 치즈 진짜,
맛있어. 치즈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치즈가 다 했어. 이렇게 그럴듯 맛있다.
어우, 어우.
천천히 달렸네요? 35분 정도.
여기 바다예요, 바다.
옛날에는 여기 선착장 이런 게 있지 않았을까?
아, 그런가?
그런 걸 이제 배 묶어놓은 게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만 남지 않았을까?
배 묶어놓는 거?
근데 여기 배를 더 이상 안 띄우니까.
그런가 보다.
저희가 원래는 어떤 등대를 가려고 그랬는데 거기가 길이 폐쇄가 됐대요. 그래서 다른 길로 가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차를 세우고 있는 곳을 발견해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지금 별님은 선크림 바르고 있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가볼까? 여기 동네 사람들 오는 것 같다 왠지.
그런가 봐.
그래서 약간 로컬들
응.
약간 해양 스포츠 즐기는 그런 데인 것 같아. 낚시하고. 되게 뭔가 여기
이상해.
그치, 이상하지 느낌이. 약간 뭔가 되게 격리된 것 같은 느낌?
원시림 이런 거.
뭐야? 뭐야 여기. 와 진짜 별천지다. 그치?
아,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어.
진짜 아무 생각 없었는데. 보세요. 와 이거 진짜 별천지야.
우와.
진짜 별천지야.
사람 되게 많다.
근데 진짜 별천지인데?
아, 너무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여기도 너무 멋있어, 이거 봐.
그치? 느낌이 되게 되게 멋있어. 되게 뭔가 영화 같아.
어. 약간 어떤 숨겨진 해변? 이런 느낌.
그냥 그런 느낌이야. 아 되게 좋은데 진짜? 아니 그리고 저기가 되게 예뻐. 저기가. 진짜 매력있다 여기. 다른 사람을 데리고 오고 싶다.
근데 우리 다시 못 찾아올걸, 여기.
<laughs>
<laughs> 여기 어디야? 시가 이름 보자.
아 여기네. 케이프 머레스 비치.
음.
아, 근데 되게 느낌 뜨겁지?
모래도 따뜻하대. 따뜻해.
Wow, 근데 진짜 느낌 있어요, 여러분. <laughs> 저 샌들 사서 엄청 신난 별님입니다.
이게 salt water sandal이라고. Salt water sandal.
Salt water.
바닷물.
Proof야?
<laughs> 바닷물에 들어가도 된대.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와, 되게 느낌 있다, 저기도. 저 호수도 뭔가 되게 느낌 있어.
자, 여기 올라갈 테니까 사진 찍고.
그래, 조심해, 수경아. 저희 이 주변에 등대가 되게 유명해서 왔는데, 사실 등대 보러 왔는데 이 주변에 오는데 경치가 너무 이쁜 데가 많아가지고 저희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자, 일로 가자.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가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근데
아니, 지금 오는 길에 원래 들리려고 했는데 여기 lighthouse가 일찍 닫는다고 해서 일단 lighthouse 보고 그 다음에 가려고요.
맞아.
여기 gift shop 있다. <laughs> 나 gift shop 제일 좋아.
Viewpoint and gift shop. 여기 케이프 메어스 Lighthouse. 와, 길도 되게 예뻐.
응. 아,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
그치?
응.
포인트라고 하네요. 오! Seabird Predator. 독수리가. 와, wow. 이거 viewpoint인가 봐요.
예쁘다.
Lighthouse가 되게 fancy하게 생겼다, 그치? 와, 근데 되게 느낌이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별거 없는데? 이게 단가?
아니, 너무, 너무 조그만데? 아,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나 봐.
아, 밑으로 내려갈 수 있네. Wow.
자기 저기 바닷물 반짝반짝하는 거 봐.
그러게, 진짜 빛난다, 그치? 예쁘게. 진짜 예뻐.
좀 내려가 보자.
이 길 지나가 봐. 이 길이 내려가는 길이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쁘다, 자기.
그치? 이 등대도 진짜 예쁘고요. 진짜 가까워. 우리 먼저 지나가는 게 좋을까?
우리는 사진 찍어.
오, 근데 이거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생겼다. 원래는 여기 기념품 샵 이런 게 있나 봐. 그치?
지금은 안 해?
되게 찌끄맣다. 그런 거 같은데? 문 닫은 거 같은데? 진짜 느낌 있는데? 근데 느낌만 있고 별건 없었어.
그래도 좋은데, 나는?
그래, 좋아. 이거 어떻게 내려가냐?
아, 무서워.
무서워.
근데 길 맞아?
여기 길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좀 돌아갈까?
저쪽 길 같아.
네. 와, 여기 느낌 있다. 여기 시몬스 viewpoint라고 하네. 와, 내려오니까 이렇게 됐어요. 와, 느낌 있네.
Beach는 아까 거기가 더 예쁘다.
근데 여기는 저 돌들이 너무 예뻐. 와, 여기 진짜 좋다, 다. 진짜 좋다. 바다가 되게 가깝다.
거기 집도 되게 멋있는 집 많다.
그러네. 약간 그 산토리니 같은 느낌?
<laughs> 산토리니
<laughs>
다시 해볼게.
아, 좋아, 좋아. 저희 진짜 인생 해변을 찾은 것 같아요. 여기 왔는데 너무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탁 트이고 바람도 좋고 여기 그리고 공간도 되게 좋아.
<laughs> 너무?
조심조심.
여기 서핑하는 사람이 많네요.
보여드릴게요.
가족들 막.
진짜 느낌 있어. 와우, 멋있어.
오늘이 유독 바다가 멋있었나 봐.
그렇나 봐.
네, 영상 찍어야지.
영상 찍고 있어.
여기는 뉴포트 나이비치입니다.
<laughs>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
근데 아직 완전 sunset은 아니어서 조금 해가 위에 있어.
<laughs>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알차게 재밌게 놀았다, 그치?
저희가 틸라묵 치즈공장 갔다가 거기 바다까지 막 다 보고 뉴포트까지 내려와서 지금 이제 뉴포트에서 집에 갈 거예요.
<laughs> 오늘 진짜 재밌었습니다. 재밌는 하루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둘, 셋.
갑자기 끝! 안녕!
<laughs>